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작은 원을 사용해서 톱니파형의 궤적을 그리고 있습니다. 한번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Draw에서 보시면 for문 안에 사인을 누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설명드렸던 epicycle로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epicycle을 사인 함수를 사용해서 좀 더 심플화 시켰습니다. 자, for문 i는 영부터 num이 오입니다. 오까지 일씩 증가, 다섯 번 반복하면서 y 변수값은 사인 함수값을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for문이 끝날 때 y 값은 다섯 번 누적된 값을 가지게 될 겁니다. 이 y 변수값은 원을 그릴 때의 y축 좌표값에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즉, 어, x, y 좌표값을 보시면 x 값은 draw가 반복되면서 일씩 증가하는 값입니다. y축 값은 이분의 height를 기준으로 상하로 진동하는 값을 가지게 될 겁니다. 해서 결과값은 톱니파형의 궤적을 그립니다. 자, 그리고 음, for문 보겠습니다. for문의 n은 사인의 입력으로 사용되고 r은 사인의 크기에 해당됩니다. 자, n 값은 for문이 반복되면서 일, 이, 삼, 사, 오의 값을 가지게, 가지게 되고 r 값은 음, 분모에 적용되겠죠. 즉 일, 이, 삼, 사, 오가 되면서 어, 크기는 점점 n분의 일씩 줄어들게 될 겁니다. 자, 이 값을 한번 n 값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자, n 값을 이렇게 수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n은 어, for문이 반복되면서 일, 삼, 오, 칠, 구 홀수개의 값을 가집니다. 그러면 r 값도 분모에 적용되니까 일, 삼, 오, 칠, 구가 적용되면서 좀 더 작아지게 될 겁니다. 한번 결과를 추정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형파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때 num 값을 증가시키면 구형파에 좀 더 가까워질 겁니다. 자, 이번에는 코드를 r 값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때 사용된 파워 함수는 마이너스 일의 i승을 의미합니다. i가 홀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i가 짝수면 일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n은 마찬가지로 일, 삼, 오, 칠, 구의 값을 가지게 되고 이 값이 분모에 적용됩니다. 즉 n의 제곱씩 작아진다는 의미가 되니까 조금 전 구형파를 그릴 때보다 좀 더 r 값은 작아지게 될 겁니다. 즉 harmonic 성분이 점점 갈수록 작아진다는 의미가 되겠죠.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삼각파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처럼 epicycle 대신 사인파를 사용해서 음, 간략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상세 내용은 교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